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사 장입니다. 저와 우리 성도님들 한 절씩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 장 일 절입니다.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예수께서 요한이 잡혔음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가셨다가 나사렛을 떠나 스불론과 납달리 지경 해변에 있는 가버나움에 가서 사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렀으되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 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하였느니라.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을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거기서 더 가시다가 다른 두 형제 곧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이 그의 아버지 세베대와 함께 배에서 그물 깁는 것을 보시고 부르시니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악, 약한 것을 고치시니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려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함께 읽겠습니다. 갈릴리와 데가볼리와 예루살렘과 유대와 요단강 건너편에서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아멘. 마태복음 사 장은 예수님께서 시험 받으시는 장면을 포함해서 또 천국을 전파하시는 장면, 또 제자들을 부르시는 장면, 또 고치시는 장면 등 여러 장면들을 포함하고 있는 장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함께 읽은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시험 받으시는 부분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시험을 받으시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알려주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먼저 일 절에 예수님께서 시험을 어디서 누구에게 받게 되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 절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아멘. 예수님께서 시험을 받으러 가게 되신 것은 우리가 읽은 것처럼 성령님께서 이끌어 가셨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성령께서 예수님을 어디로 이끌어 가시냐면 광야로 이끌어 가신다고 합니다. 광야는 성경에서 주로 아무것도 없는 곳, 하나님과 독대할 수 있는 곳으로 많이 표현되기도 합니다. 광야는 말 그대로 아무것도 없는 곳입니다. 그 광야에서 성령께서 그곳으로 이끌어 가시고 그곳에서 누구에게 시험받게 하시냐? 바로 마귀에게 시험을 받게 하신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께 시험을 허락하신 분이 성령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 더 나아가 오늘날 우리에게도 시험을 허락하시는 분이 성령 하나님이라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보고 우리는 구약의 한 사람을 떠올릴 수 있는데요. 바로 욥입니다. 욥. 욥은 하나님께서 칭찬하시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그에게 하나님께서 시험을 허락하시니 마귀가 그의 가정과 그의 건강을 빼앗아 갑니다. 그의 삶을 정말 아무것도 없는 광야로 이끌어 갑니다. 주변의 가족과 또 친구들의 원망에도 욥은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며 자기의 믿음을 지켜나갑니다. 그 결과 욥에 대한 하나님의 시험이 끝나고 그의 인생은 하나님께 복을 받으면서 욥기는 마무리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시험을 주시는 것은 욥의 이야기를 통해서도 알 수 있지만 더 큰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입니다. 시험을 통해 나의 믿음이 더 성장하고 자라날 수 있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제가 늘 기도하는 제목 중에 한 가지가 이 시험에 관한 것이 있습니다. 내 삶에 큰 시험이 오더라도 주님께서 감당할 수 있는 시험만 주신다고 약속하셨사오니 그 시험을 제가 잘 견뎌낼 수 있게 그 시험 중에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를 늘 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내 삶이 시험 가운데에 계신 분이 계십니까? 아니면 광야 한가운데를 지나는 중에 있는 분이 계십니까? 시험을 주시는 분은 성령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붙들기를 소원합니다. 이 시험을 통해 나에게 더 큰 믿음, 더 큰 영광을 주실 것임을 믿어 시험을 끝까지 견디고 이겨내는 우리 동광의 성도분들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 절에 보면 이 시험이 언제 주어지는지 알 수 있습니다. 시험은 우리가 그 시험을 감당할 힘이 있을 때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보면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금식하신 후에, 사십 일을 금식하신 후에 몸에 아무런 힘이 남아있지 않을 때 비로소 시험이 주어집니다. 광야 한복판에서 더 이상 나의 힘으로 그 어느 것도 그 무엇도 할 수 없는 그 상황 가운데 주어지는 것이 바로 시험이라는 것입니다. 이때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이때 무엇을 의지해야 되는지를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광야에서 총 세 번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십니다. 첫째 시험이 돌들을 먹을 수 있는 떡덩이가 되게 만들라는 것이었고, 둘째 시험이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 천사들이 그 발을 받치도록 하는 시험이었습니다. 셋째 시험은 마귀에게 경배하면 천하 만국을 또 영광을 주겠다는 시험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세 번의 시험을 통해 그리스도인의 삶을 말씀해 주십니다. 첫째 시험을 통해서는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 것임을 말씀하십니다. 사 절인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아멘. 삼 절에 마귀가 배고픈 예수님께 다가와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돌을 떡이 되게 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질문에 대한, 그 시험에 대한 대답이 바로 예수님께서 떡이 아니라, 사람은 떡이 아니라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라고 대답하신 것이죠. 우리가 하루를 살려면 떡이 필요합니다. 배가 부르기 위해서는 당연하게도 떡을 먹어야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먹는다고, 열심히 듣는다고, 읽는다고 생각하면 우리의 배가 부르던가요? 아니죠. 예수님의 대답은 우선순위에 대한 대답입니다. 정말 말씀을 내가 먹어서 배를 불러라 이런 말씀이 아니라 우선순위에 대한 말씀입니다. 마귀의 질문대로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자기 배를 불리는 것보다 더 우선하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나의 먹을 것을 구하는 일보다 하나님 말씀 듣기를 더 원해야 된다는 것이죠. 두 번째 시험도 마귀는 같은 전제를 가지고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육 절에 또 마귀는 묻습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려라. 그러면 천사들이 와서 너의 발을 땅에 떨어지지 않게 받들지 않겠냐 하고 시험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 예수님께서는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하시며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라고 대답하십니다. 이는 하나님의 능력을 시험해 보지 말라라는 뜻으로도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네가 떨어지면 하나님께서 너를 살리지 않겠냐? 이 시험은 예수님을 시험하는 것을 넘어 하나님의 능력까지도 시험하고 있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 마귀의 시험에 예수님께서는 정말로 정말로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하나님을 시험할 수 없다라고 대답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마지막 시험으로는 천하 만국을 다 주겠다는 유혹입니다. 이 시험에서 중요한 것은 천하를 얻는 것이 아니라 경배의 대상이 누구냐는 것입니다. 마귀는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께 네가 나를 경배하면 이 보이는 모든 천하 만국을 너에게 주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 시험에 넘어가지 않으시고 십 절로 대답하십니다. 십 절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십 절입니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자신이 누구를 섬겨야 하는지를 분명하게 알고 계셨습니다. 하나님만 경배하고 하나님만 섬겨야 하는 것을 자기를 시험하는 마귀에게 분명하게 선포하고 계십니다. 그 결과 그 결과 어떻게 됩니까? 십일 절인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아멘. 시험을 이겨내신 예수님의 모습은 영광스러운 모습으로서 오늘 본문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성령님께서 허락하신 시험을 이겨낸 예수님을 천사들로 하여금 수종들도록 하고 계신 것입니다. 시험을 이기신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기뻐하고 계신 모습인 것이죠. 제가 설교를 처음 시작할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볼 수 있다고 오늘 말씀 중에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 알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마귀는 계속해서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라고 말하면서 우리에게도 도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 되는 권세를 얻은 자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렇게 해야 한다라고 오늘 말씀해 주시면서 직접 시험을 통과하시는 모습을 보여주시죠. 첫째 시험을 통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자기 먹을 것을 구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더 사모해야 한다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고 딸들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면 마땅히 우리 배를 불리는 것보다 하나님 말씀 듣기를 더 우선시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며 혹시 나의 삶의 우선순위가 말씀이 아닌 나의 이익과 나의 배부름에 있었다면 다시 돌이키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마귀가 던지는 시험을 넉넉히 이겨 통과하는 우리 성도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둘째 시험을 통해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을 시험하지 않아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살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종종 시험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해도 하나님이 지켜주실 거야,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하나님을 시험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라면 그러지 않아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분들에게 소원합니다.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녀가 아닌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녀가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시험하는 사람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을 시험하지 않고 시험하지 않고도 믿는 자녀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시험을 통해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경배의 대상이 누구인지를 분명하게 알려주십니다. 자신의 명예와 재물을 위해서 사는 사람들이 있죠.
그것이 곧 마귀에게 절하며 돈을 섬기며 천하만국의 영광을 누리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께 경배하고 오직 그를 섬겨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마땅히 그래야만 하는, 하나님만 경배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마귀를 경배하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자기 주인이 있는 종이 다른 주인을 섬기는 것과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경배해야 하는 대상은 오직 하나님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저희가 눈 앞에 천하 만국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있더라도 그것이 마귀에게 절하여 얻을 수 있는 것이라면 과감히 포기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아무것도 없는 것이, 아무것도 얻는 것이 없더라도 하나님의 자녀이기에 오직 하나님만 경배하는 우리 동광의 성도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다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함께 오늘 주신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배부르는 것보다 우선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을 시험하지 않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만 경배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우리에게 시험을 허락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걸 우리가 분명하게 기억하고 그 시험을 넉넉히 감당할 수 있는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동광교회 비전과 담임 목사님, 원로 목사님, 그리고 교역자들과 직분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 우리 북한 땅을 위해서, 세계 각국에서 헌신하고 계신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마지막으로 우리 자신들의 기도 제목을 붙들고 기도하시다가 자유로이 돌아가시겠습니다. 우리 주님의 이름 크게 한번 부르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을 깨워